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 누구든지 회개하면 용서받고 환영받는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 다윗은 쓰러졌지만 주님은 그를 일으켜 세우셨다. 이제 그는 타락하기 전보다 하나님과 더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동료 인간을 깊이 헤아렸다. 해방된 기쁨 속에서 그는 이렇게 노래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시편 삼십이 편 오에서 칠 절. 하나님이 큰 죄악을 저지른 다윗은 봐주고 그보다 죄가 훨씬 덜해 보이는 사울을 거절하신 것은 불공평한 처사라며 불평하는 사람이 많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을 낮추고 자기 죄를 실토한 반면 사울은 책망을 무시하며 완강하게 고집을 부렸다. 다윗의 역사에서 이 대목은 회개하는 죄인에게 대단히 중요하다. 이것은 인간의 투쟁과 유혹, 하나님을 향한 참된 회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믿음에 관련해 주어진 가장 강력한 예증이다. 각 시대에 걸쳐 이것은 죄에 빠져 죄책감에 몸부림치는 영혼에게 용기의 원천이 되었다. 죄에 넘어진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가 절망적으로 포기하려다가 다윗이 죄 때문에 고통을 겪긴 했어도 진심으로 회개하고 죄를 자백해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던 사실을 떠올렸다. 그래서 그들 또한 용기를 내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이 명하신 길을 힘써 걷기로 했다. 하나님께 책망받아 마땅하지만 다윗처럼 겸허한 마음으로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희망이 있다고 확신해도 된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용서받는다. 진심으로 회개하는 영혼을 하나님은 하나도 뿌리치지 않으신다. 그분은 이렇게 약속하신다. 그는 내 능력을 굳게 붙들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이사야 이십칠 장 오 절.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 부조와 선지자 칠백이십육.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의 기도 제목입니다. 기도와 재정으로 헌신하는 보내는 선교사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